자, 식물들 물을 줄 거예요. 음, 다육이들은 물을 자주 안 줘도 되지만 이렇게 난이나 이런 소나무 같은 분재들은 물을 자주 줘야겠죠. 자주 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 있는 녀석들은 이제 방울복랑이랑 여러 가지들 뭐 적심도 하고, 음, 얻어온 것도 있고 하는데, 방울복랑이 잎꽂이가 정말 어렵다고 하는데 대도 엄청 오래 걸린다고 해요. 근데 지금 보면은 뿌리가 하나도 안 났습니다. 지금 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둬보고, 다른 것들은 뭐 우주목도 얻어왔는데 이렇게 뿌리가 지금 났죠? 얘들은 가끔씩 이렇게 스프레이로 이렇게 살짝 살짝씩만 뿌려주고 있어요. 가끔씩 이렇게. 그리고 이제 얘네들 물을 줍시다. 지금 소나무도 원래 정말 비실비실해서 안 될 줄 알았는데 뿌리가 잘 내렸는지 지금 이렇게 새순이 나고 있죠, 여기. 어, 나중에 이제 여기 지금 원래 있던 잎들은 뽑아줘야 되는데 지금 뽑아주려고 하니까 뽑으면 또 얘가 아플까봐 뽑아주지를 못하고 있어요. 뽑아주지를 못하고 있고, 자, 물이나 일단 실컷 줘서 얘네가 잘 뿌리가 잘 내릴 수 있게 해줍시다. 주목나무도 푹 줍시다. 푹. 한번 줄 때 푹 줘야 돼. 지금 어, 날씨가 흐리다가 이제 밖에 보면은 해가 나고 있는데 어, 많이 따뜻해질 것 같아요. 지금 점란은 계속해서 이제 계속 새순도 나고 이렇게 꽃도 피고 했었는데 꽃도 이제 이제 피려고 하네요. 얘는. 어, 계속 얘네는 이제 자구를 만들죠. 자구를 만드는데 어떻게 만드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큰 녀석은 이제 꽃도 폈어요. 이건 사랑 초꽃인가? 아, 사랑 초꽃이구나. 이렇게 계속 만들어 갑니다. 아, 자, 또 물을 듬뿍. 이 물 주는 재미에 사는 거예요. 식물을 키웁니다. 다육이만 있으면 물 주는 재미가 없는데 얘네는 이렇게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물을 주면은 너무 재밌어요. 그냥 어, 물만 줘도 잘 사니까. 지금 풍란은 얘가 지금 여기 잎이 좀 노래지고 있는데, 그래서 영양제를 좀 뿌려주긴 했는데, 음, 한, 가끔씩 이렇게 한 번씩 뿌려주려고 합니다. 얘네는 잎으로도 물을, 수분을 섭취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스프레이 할 때 아주 듬뿍 줍니다. 이게 금방 말라요. 금방 말라서 오히려 얘가 이제 금방 말라버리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 잎이 요거는 못 쓰겠죠. 살아나지는 않더라고요. 이, 이 새 잎으로 하나하나 또 만들어 가야 되겠죠.
지금 여기 수태가 있어서 이거를 좀 촉촉하게 만들어 주면은 어차피 지금 문을 열어놓으면은 환기도 잘 되고 하니까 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두다 보면은 많이 크겠죠? 꽃도 더 다시 또 피고 하겠죠? 이 꽃대를 좀 잘라줄까? 꽃이, 꽃대가 있는데 꽃대가 가위가 어디 갔지? 와이프가 가위를 치웠나 보네. 꽃대를 나중에 좀 잘라줄게요. 보기도 싫고. 자, 지금 수는 그때도 설명을 드렸지만 어, 햇빛에 둬서 이렇게 색깔이 변했었는데 지금 또 베란다로 옮기니까 이렇게 또 좋아지고 있어요. 색깔도 좋아지고 엄청 많이 컸네. 이, 이렇게 옆에 자구를 이렇게 만듭니다. 그럼 떼어내서 심으면 계속 계속 퍼져요. 음. 이렇게 지금 얘도 백호연은 어, 물을 엄청 좋아하는 것 같은데 금방 쪼글쪼글해지는데 여기 보면 이 녀석은 쪼글쪼글해졌죠. 근데 잎이 왜 이렇게 되는지 나는 이해를 못 하겠네. 계속 계속 이제 안에 이렇게 속에서 계속 새로운 게 나니까 좀 지난 거는 이렇게 잎이 지는 식으로 이렇게 되나봐요. 근데 보기가 싫으니까. 음. 또 물을 줄 게 뭐가 있나 한번 봅시다. 어, 그래, 사랑초도 줘야 되고 다른 것들은 다 다육이기 때문에 음, 물을 그렇게 자주 안 줘도 돼요. 지금 이제 곧 있으면 장마가 지고 하니까 장마철에 물을 주거나 이제 밖에 지금 베란다에 노숙하고 있는 베란다 거리에 있는 애들은 걔들은 이제 비닐을 따로 시켰어요. 비가 이제 장마가 지거나 하면은 비닐을 덮어주려고 합니다. 지금 잠시 물을 좀 받을게요. 물을 좀 받을게요. 그리고 이제 제가 가슴 거치대라고, 스마트폰 가슴 거치대라고 가슴에 거치대를 주문을 시켰어요. 그래서 이제 다육식물뿐만 아니라 다육식물뿐만 아니라 어, 낚시도 가니까 낚시도 가고 일상적인 거를 좀 기록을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다육식물은 이제 하나하나씩 이제 설명을 뭐 어떻게 키우는지 그것도 이제 제가 공부를 해서 영상을 올릴 거예요. 식물들 하나하나 뭐 만약에 사랑초면은 사랑초는 어떻게 키우는 거다 이런 식으로 음, 해볼 생각입니다. 오늘은 그냥 어, 생각난 김에 이렇게 물 주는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물 주는 영상을 찍게 됐어요.
자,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어, 식물들 하나하나 다 소개를 하나씩 하나씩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키우는지 어, 그런 걸 한번 공부를 해서 하나씩 올려볼게요.